요즘 이제 건설 현장이 그 부동산 정부 정책 뭐 활성화에 따라서 어, 대규모 개발 현장이 많이 늘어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에, 석면 안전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 석면이란 이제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서 정한 발암물질로 되어 있죠. 일군 발암물질로. 보통 우리나라는 이천팔 년도에 고용노동부에서 발암물질을 지정을 했습니다. 현재 사용한 곳은 건축자재가 구십 퍼센트 정도 사용되어 있고요. 나머지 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설비 뭐 이런 쪽에 사용되어 있습니다. 에, 석면 관련 법 제도는 산업안전보건법에 에, 있고요. 석면안전관리법이 있고 석면피해구제법이 있는데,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석면조사, 석면해체 등을 규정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석면안전관리법은 환경부가 제정한 건데 석면관리 총괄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건물 철거 시 이, 그 석면관리제도의 흐름을 보면, 예, 무조건 건물을 철거하거나 멸실할 때에는 그 전에 석면 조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석면이 검출되면 석면 해체 법에 대해서 선정을 하고 계약을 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석면 감리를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노동부에 신고, 작업 신고를 하고, 어, 철거가 들어가기 전에 주민 설명회를 꼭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 설명회에서 여러 가지 이제 합의가 되면 그때 이제 석면 해체를 들어가는데, 예, 석면 감리가 활동을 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철거 기간 동안에는 비산 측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업이 끝날 때에는 내부 측정을 해서, 예, 석면먼지가 기준 이하로 검출이 되면 그때 노동부에다 완료 보고하고 작업을 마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석면관리 현황을 보면 석면 조사는 예, 건축물 멸실 또는 철거 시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공공건축물과 다중이용 시설은 석면 의무조사 대상입니다. 그래서 이미 예, 석면 조사를 다 마쳐놓은 상태이죠. 그 다음에 비산 측정은 실내 석면 철거 후 작업장 내부 농도 측정을 꼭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변 측정을 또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석면 해체는 석면 전문 해체 업체가 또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감리는 일정 면적 이상 석면을 철거할 때는 석면 감리를 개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감독 및 감시 제도는 고용노동부는 석면 조사 측정 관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해체 작업장 또 관리를 하죠. 그 다음에 석면 취급 작업자 보호 관리를 하고요. 환경부는 석면 건축물 관리를 하고 작업장 주변 비산 관리를 하고 폐기물 관리를 하고, 교육부는 이제 학교 석면 건축물 관리를 하고 학교 교실 석면 해체 작업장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감시단체가 있는데요. 학부모 감시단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학교 석면 해체가 되면 예, 그때 학교 현장을 다니시면서 감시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 근거는 학교 석면 해체 가이드라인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민감시단 제도가 있는데요. 예, 서울 시내에서 재건축 재개발을 할 때에는 주민감시단을 꼭 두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분들이 석면 해체 기간 동안에 예, 현장 감시 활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해체 전에 주민 설명을 개최할 때 이분들이 이제 동의가 필요한 것이죠. 예, 우리나라 석면 피해 현황과 사례입니다. 우리나라 석면 피해 인정 현황을 보면 석면 피해 구제법에 의해서 정부로부터 인정받은 사람들입니다. 일월 말 기준으로 약 오천 명 가까이가 됩니다. 그중에 악성 중피종암 환자가 천백육십육 명 인정을 받았고요. 폐암이 팔백구 명, 석면 폐증이 이천구백십삼 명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나라 충남 광, 석면 광산 주변 주민들에 대해서 씨티 촬영해서 그 결과인데요. 환경부가 이천십 년대 조사를 했습니다. 어, 석면 폐증 소견이 있는 분들이 팔백사십구 명 중에 백칠십구 명이 있었는데 광산을 다닌 사람이 에, 팔십삼 명 정도, 삼십 퍼센트가 좀 넘었고요. 비종사자는 광산을 안 다니고 주변에서 사신 분들입니다. 그분들 중에서도 십육 점 육 퍼센트가 석면 폐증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흉막폐암 소견은 예, 전체 에, 조사한 사람 중에 이십육 퍼센트가 나왔는데 광산을 다닌 사람은 사십이 점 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그 광산 주변에 살았던 분들은 예, 약 십팔 점 팔 퍼센트가 나왔고요. 이거는 이제 부산대학교에서 이천육 년도에 조사한 자료인데요. 예, 부산 석면공장 주변 반경 이 킬로미터 내에 살던 주민들을 조사를 해봤더니 악성 중피종 암 환자가 다른 지역보다도 열한 배 이상 높았다. 예, 그런 조사 자료입니다. 이거는 이제 일본 구보타 석면공장 피해 사례인데요. 어, 여기에 이제 공장이 있었고 주변 반경 이 킬로미터 내에 살던 주민들한테서 많은 석면 피해자가 나왔는데 대개는 예, 여성분들이 많았고요. 예, 그 다음에 그때 이제 일본 그 학자들이 어느 정도 비사인이 됐을까 이렇게 추정한 내용들인데요. 반경 이 킬로미터 지역, 예, 파란 하늘색 예, 있잖아요. 이 지역이 현재 그 주변 기준치인 영 점 영일 개 씨씨당 그 정도 노출이 되었을 것이다. 비사인되고 그렇게 추정하는 자료입니다.
우리나라 건설 현장 석면 관련 사건 사례입니다. 이거는 둔촌주공 재건축 현장입니다. 예, 석면 문제 하나 때문에 건설 현장이 약 십팔 개월 동안 중지가 됐었습니다. 에, 여기에 이제 오천 세대 정도가 되는데요. 에, 한 가구당 이주 비용이 십억씩 들어간다면 주변 전세값을 줘서 이제 이주를 시켜야 되니까 한 오조 원 정도가 들어갔을 겁니다. 그러면 그걸 이제 피에프 자금으로 이렇게 들여오잖아요. 시공사가 보증을 쓰고. 에, 일 년에 이자 비용이 삼 퍼센트만 잡으면 천오백억이 발생합니다. 예, 그래서 하루에 사억 정도 이자가 발생하는데 일 년 육 개월 동안 공사가 중지되어 있으니까 그 피해액이 예, 굉장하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이천팔 년도에 삼성 본관 그 석면 철거하는 과정에서 주변을 비산시킨 그런 사례입니다. 고용노동부와 시민단체가 공동으로 조사를 했는데 주변 인근 지역에서 보다시피 예, 여러 가지 석면이 이렇게 검출되고 예, 그랬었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왕십리 뉴타운 사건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주변에 석면 관리가 안 돼서 주변 주민들이 여러 가지 문제 제기를 하면서 공사가 어, 거의 한 육 개월 동안 중지가 됐고요. 그의 국정감사에서 현장 감시, 에, 저 감사장으로 채택이 돼서 현장을 그 여러 국회의원들이 와서 그 조치를 하고, 그 다음에 피해 대책에 대한 에, 재개발 현장에 대한 에, 그 석면관리 대책이 나오고 했던 그 사건 현장이었습니다. 건설 현장 사건 발생 원인을 보면 지금 현재요, 석면 조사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조사가 어, 단일 기업들이 자그마한 업체들이 관여를 하다 보니까 그 방대에서 조사를 제대로 못합니다. 그래서 조사 누락하는 그런 사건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공기질 측정을 해서 석면 농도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이 분석하는데 허위 분석 사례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들을 현재 그 재개발 지역 인근에 사시는 학부모, 학교 학부모들, 그다음 주변 아파트 단지에 사시는 주민들께서 전체적으로 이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정보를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런 잘못된 여러 가지 사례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설 재건축 현장 석면 철거가 있게 되면은 벌써 내용을 알고 접근을 하죠. 그다음에 석면 조사 보고서나 해체 작업 계획서를 이미 정보공개 청구 요청서도 미리 받아봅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과 비교를 해서 석면 조사에 누락된 부분이 없는가, 부실한 부분은 없는가, 이런 걸 판단하고 이제 그 현장에 접근해서 감시 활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미리 좀 대비해서 좀 할 필요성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건설 현장 석면 안전관리 방안인데요. 소규모 개별업체보다는 전문 그룹 관리가 효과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계가 있, 있고 아무래도 이제 여러 가지 에, 그 조사에 임했던 그 경험이나 자료 이런 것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전문가 그룹에 의해서 생산된 자료가 신뢰 확보에 효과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 석면 조사나 비산 이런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이게 기존에 업체들이 에, 신뢰성을 잃고 문제가 많았던 것이 여러 번 지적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은 그분들이 일반 석면 조사기관 이런 데 만들어낸 자료들을 거의 믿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그걸 현장 가서 대조 확인을 하면 그 부실조사했던 것이 금방 드러나게 돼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는 에, 그 전문가 그룹에 의해서 만들어낸 그분들이 신뢰한 그런 기관들로 구성된 예, 석면 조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비가 예, 대개 이제 민간업체 가지고 있는 현미경들이 편광이나 위상차 현미경들인데요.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석면을 정확히 볼 수 있는 그 현미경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전자현미경을 갖춘 정도 관리를 외국에서 받고 있는 그런 업체와 기관들하고 같이 연합해서 예, 석면 분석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신뢰를 받고 할 수가 있다 겁니다. 예, 그래서 에, 저희가 석면 종합 컨설팅을 하는 게 좋지 않느냐. 예, 그래서 석면 조사할 때에는 예, 사전 주변 조사도 하고 오염도 조사도 하고 그 다음에 본조사 들어갈 때 이걸 누락시키지 않도록 제대로 이제 예, 참여를 해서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주민 설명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쭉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예, 저 협회에서는 금년도에 에, 이게 이제 석면 때문에 에, 조합이나 건설사가 굉장한 경제적 피해를 보고요. 그 다음에 사업을 시행하는데 이게 문제가 되면 장차 또 다른 아까 그 뭡니까 중대 시민 뭐 그 법이 있잖아요. 예, 거기처럼 거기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예, 외국 같은 사례를 보면 예, 석면 철거가 에, 잘못되거나 관리가 잘못되어서 이제 석면의 잠복기가 약 한 삼십 년 동안 가기 때문에 예, 그 안에 예, 환자가 발생하거나 그러면 이게 바로 손해배상으로 이어지거나 아, 또 그럴 수가 많거든요. 그런 사례가 있고, 그래서 그 관리를 앞으로는 좀, 에, 좀 체계적으로 해야 되는 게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예, 그룹으로 전문가 그룹으로 관리를 하면 예, 건설 현장 주변 주민과 학부모의 석면에 대한 불안감을 해소하는 데 기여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사업 시행자의 경제적 피해 그 방지에 예, 기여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다음에 시공사의 이미지 개선과 현장 안전관리에 기여할 수가 있겠죠. 예, 그다음에 시민과 작업자의 석면 피해 예방에 기여를 하고요. 예, 그래서 이와 같이 제안을 드리는데요. 에, 저희가 이제 앞으로 건설 현장이 많아지면서 어, 일정 석면 업체들이 또 바빠지는 그런 상황이 올 것 같고요. 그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시민단체나 또 이제 학부모단체에서도 활발히 감시 활동을 펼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제안을 드리는데요. 에, 석면 관리가 필요하시면 에, 언제나 저희 협회에 문의를 주시고 하시면 협조적으로 갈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 드리겠습니다.